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총 5가지의 클래스 계열이 있어. 처음에는 각 계열의 견습 클래스만 플레이할 수 있지만 전직 후에는 각각 3개씩 총 15개의 클래스로 분화되어 좀 더 다채로운 클래스를 체험할 수 있지. 마법사 계열이지만 탱킹이 가능한 빙결술사, 힐러 계열이지만 최전방에서 적의 공격을 방어하는 수도사처럼 같은 계열 안에서도 클래스에 따라 전투 포지션, 플레이 스타일, 필요한 능력치 등이 달라지니까 취향에 따라 플레이해봐. 바꾸고 싶은 클래스의 무기만 가지고 있다면 무기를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간단하게 원하는 클래스로 변경할 수 있어. 다른 클래스의 무기는 각 마을 대장간이나 제작 또는 거래소를 통해 얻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클래스가 생겼다면 언제든지 도전해보라고. 클래스마다 필요한 능력치가 다르다고 한 거 기억나? 클래스를 바꿨다면 그동안 쌓아왔던 능력치도 같이 바꿔줘야겠지? 기본적으로 능력치는 레벨업 때마다 선택하는 레벨업 보너스 카드를 통해서 올릴 수 있는데, 레벨업 보너스 카드는 캐릭터 정보창에서 언제든 변경할 수 있어. 무슨 카드를 찍어야 하는지 잘 모를 때는 추천 선택을 활용해봐. 현재 클래스에 맞는 카드들을 순식간에 선택해줄 거야. 별도 이동기가 없는 대신 가장 긴 사거리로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하는 장궁병. 체력이 약한 대신 사방에 불길을 터뜨려 범위 적들에게 강력한 한방을 선사하는 화염술사 등 각 클래스는 저마다 뚜렷한 개성을 가지고 있어. 전방에서 공방일체의 플레이를 즐긴다면 전사나 빙결술사를, 원거리에서 강력한 범위 공격을 원한다면 마법사나 화염술사는 어떨까? 지원형 클래스에 관심 있다면 버프와 디버프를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는 음유시인도 재밌을 거야. 힐러와 사제는 아군을 회복하는 동시에 아군의 공격에 추가타를 입힌다는 공통점을 가지지만 추가 타격이 발동하는 재사용 대기시간과 데미지가 다르다는 점, 파티 플레이를 고려 중이라면 함께 참고해봐도 좋겠지? 이외에도 매력 있는 클래스들이 정말 많으니까 취향, 플레이 스타일, 파티 조합 등에 따라 다양한 클래스를 즐겨보라고!